안녕하세요, P S입니다. 드디어 마음껏 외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 부 리그 엘씨케이 이공이공 시즌 세계 최강팀 담원게이밍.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담원게이밍은 어떻게 우승팀이 되었는가 결승전 리뷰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일 경기부터 보시죠. 일 경기는 요약하자면 상당히 무난한 밴 픽과 난해한 인게임이었습니다. 담원은 카밀, 신드라, 진 밴, 수닝은 예상대로 니달리, 루시안, 트페를 밴하며 첫 ban phase를 시작했죠. 담원을 상대로 워낙 자주 나왔던 밴 픽이었기 때문에 크게 놀랍지 않았습니다. 이후 담원은 롤드컵 play-in 스테이지에서부터 고승률을 자랑했던 오른, 그레이브즈, 오리아나 조합을 구성하였습니다. 수닝은 특유의 이 티어 느낌이 나는 픽들이더라도 본인들이 자신있어하는 픽을 자주 가는 편이었고 이날도 그랬습니다. 소프엠의 자르반, 후안팽의 이즈리얼, 엔젤의 아지르 등이 있는데 이중 아지르와 이즈리얼을 가지고 가죠. 티엠아이입니다만 결승전 이후 수닝 선수들은 결승전 패배의 가장 큰 원인으로 밴 픽 전략을 뽑기도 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기기도 했죠. 수닝은 케이틀린과 쓰레쉬를 밴하며 담원의 bottom 게임을 막으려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존에도 담원이 케이틀린을 픽하며 주도권을 잡아주고 캐니언을 키워준 경기가 많았었죠. 담원은 소프엠의 자르반을 밴해주고 오른을 상대로 무난하며 글로벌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갱플랭크를 추가로 밴한 뒤 애쉬 판테온 조합을 완성시킵니다. 누가 봐도 안정감 있고 든든한 구성이며 조별 예선의 블루팀이 선호되었던 이유를 드러내주기도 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팔 강 이후로는 대신 이런 조합을 카운터치는 전략이 많이 준비되었기 때문에 레드 사이드 선호도가 확 올라갔었는데요. 수닝의 경우 지난 티이에스와의 경기에서 보여주었던 쉔 정글과 오공을 선택하며 변수 창출을 노리는 쪽으로 밴 픽을 짭니다. 담원의 조합을 딱 보면 베릴의 판테온이 미드 라인까지 영향을 끼치겠구나 감이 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잘 수행해내죠. 베릴이 잡은 판테온은 일반 판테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서로 라인 클리어 위주로 플레이하며 반반구도가 나오게 되는 mid matchup에서는 어느 쪽 서포터가 먼저 움직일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한쪽의 밸런스를 무너뜨려야죠. 지금 골렘에 보이는 저 와드는 너구리 선수가 라인을 미리 푸시해두고 박아두었습니다. 이 와드 하나로 쉔과 레오나의 갱킹을 회피할 수 있었는데요. 수닝도 베릴의 발이 풀린 것을 분명 의식하고 자신들의 서포트 정글 playmaking 장점을 살짝 엇박자로 top ganking을 시도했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보기 좋게 흘려냈죠. 여기서 너구리 선수가 갱킹을 당해주지 않고 대포 미니언까지 포기하며 사렸던 것이 수닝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했을 것입니다. 여러 사소한 담원의 무빙 덕분에 게임이 정말 조합 주도권대로 흘러갔으며 첫 용, 첫 전령을 담원이 가지고 갑니다. 정말 무난하게 담원이 오브젝트를 챙기며 유리한 양상을 이어가겠구나 싶었는데요. 이대로 가면 당연히 수닝에게 좋을 것이 없습니다. 서로 후반 지향적인 조합이라 봤을 때 오른을 가지고 있는 쪽의 value가 더 높을 수밖에 없고 용 스택을 쌓는 것 중점으로 플레이를 해야 하기 때문이죠. 이대로 가면 힘들다는 것을 인지한 소프엠 선수가 top의 갱킹을 통해 너구리 쪽을 뚫는 방향으로 또 한번 설계를 합니다. 너구리 선수는 이미 태불방이 나온 상태였으며 뒤로 쭉 빠졌다면 분명 살아나갈 수 있었지만 오히려 오공을 때렸을 때 데미지가 너무 잘 박힌 것 때문인지 이 대일 드리블을 시도하는데요. 빈 선수의 궁극기 타이밍으로 너구리 선수의 궁 연계를 흘려보내며 수닝이 포인트를 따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아쉽기는 하나 담원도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대각선의 법칙으로 쉔이 top에 보였고 bottom 주도권이 있으니 용까지 챙길 수가 있었죠. 하나의 해프닝이기는 하나 분명 오공이 성장할 발판을 마련해줬습니다.
이전 상황에서 너구리 선수의 bottom 텔포로 점수를 따내며 세 번째 용으로 이어가는 담원입니다. 그러나 bottom 타워를 압박하던 중 수닝이 오히려 역으로 담원의 bottom에게 돌진하며 쉔궁을 이용한 플레이를 만들어 보려 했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담원이 잘 받아치며 상황이 종료되는 듯 싶었죠. 수닝 입장에서는 트포 티아멧이 나왔으니 충분히 해볼 만한 시도였습니다. 오공이 앞으로 들어오며 쉔궁을 덮으리라 예상하기 힘들었죠. 수닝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전 상황 백업을 위해 레오나가 bottom으로 달렸으나 상황이 너무나도 빠르게 종료되었습니다. 여기서 담원은 레오나가 오더라도 더욱 압박할 수 있다, 이런 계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수닝이 그레이브즈와 애쉬까지 따내는 모습이죠. 여기가 분명 수닝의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수닝이 불리해 보이는 상황에서 글로벌 골드 차이를 확 벌리기 시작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담원이 삼용도 챙겨뒀고 괜찮다고 보일 수 있으나 수닝의 쉔 그리고 오공이 점점 강해지면 담원의 조합도 분명 까다로울 부분이 많습니다. 애쉬와 그레이브즈가 오공 쉔을 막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욱 오리아나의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그나마 다행이라 볼 수 있었던 것은 쉔이 모든 킬을 먹었다는 점이고 역시 오리아나가 무난하게 성장했으니 괜찮아 라고 담원 내부적으로도 독려를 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다만 쉔 궁극기 때문에 담원의 운영이 어느 정도 제한되었습니다. 특히나 정글 쉔의 경우에는 궁극기 쿨을 자주 돌리는 방향으로 세팅을 하게 되는데 쉔의 성장이 가속화되었으니 담원은 한 번이라도 더 흐름을 내주게 되면 운영을 당할 수 있는 상황까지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 타이밍이 다가오는데요. 수닝은 이즈리얼이 무라마나와 얼건이 나왔고 아지르는 이번 싸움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초시계를 구매했으며 담원은 오른과 그레이브즈가 신발 업그레이드까지 미루어가며 이 코어 타이밍을 조금 당겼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정말 중요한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수닝은 한타 포지션을 항상 어떤 식으로 잡는지 또 한번 보여줍니다. 수닝의 이전 경기들을 살펴보았을 때 양쪽 갈래로 initiator들이 나뉘며 양동작전을 자주 펼칩니다. 특히 소프엠 선수와 소드아트 선수가 양쪽으로 나뉘며 쌈 싸먹는 구도를 자주 설계를 했으며 실제로도 좋은 결과를 많이 만들어냈었죠. 이런 수닝의 한타 포메이션을 담원은 제대로 카운터 쳤습니다. 베릴 선수가 사이드에 배치된 오공을 발견하자마자 스킬을 빼주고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며 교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공이 분명 용 근처에 있을 텐데 정작 시야에 보이지 않자 찾으러 갔던 것입니다. 이 한 번의 판단으로 왼쪽으로 크게 돌았던 레오나와 아지르가 부랴부랴 합류하려 하였으나 이미 늦었으며 여기서 엘씨케이 매드무비에서 나왔던 더블 에이스를 띄우며 끝까지 한타 집중력을 잃지 않은 담원이 포인트를 얻어갑니다. 하용 스택은 당연히 챙겼고요. 이 용싸움 이후 쇼메이커 선수는 메자이를 구매하며 승기를 확신하는 듯 했습니다. 이번 결승전이 역대급으로 재미있었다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텐데요. 그 이유는 수닝이 끝까지 교전 집중력을 보이고 현란한 피지컬을 보이며 잘 받아쳤기 때문입니다. 정말 스킬 샷 하나 차이로 판도가 뒤집어질 만한 구도가 자주 나왔죠. 사실 여기서 담원이 그냥 이겼구나 싶었습니다. 이미 사용을 이십이 분대에 먹어놓고 후반에도 강점이 있는 조합이니 담원의 힘으로 찍어 누르겠구나 싶었던 거죠. 허나 빈 선수의 드리블에 기반하여 갑자기 상황이 반전됩니다. 혼자 있던 오공을 담원은 잘라보려 했지만 쉔의 궁극기와 아지르의 텔포로 인해 캐니언 선수가 역으로 죽습니다. 이 장면은 중요했던 점이 아지르는 텔포를 탈 곳이 있었지만 오리아나는 텔포를 사용할 위치가 너무나도 애매했습니다. 이 교전에 길게 이어지며 백업을 오는 담원 선수들을 수닝이 하나 둘 정리해 나갔고 결국 바론까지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담원은 아차 싶었을 겁니다. 특히 메자이를 구매했던 쇼메이커 선수는 메자이를 어쩔 수 없이 되팔아버리는데요. 이때 장로용 타이밍이었으며 아지르는 삼 코어가 나온 상태, 그리고 쇼메이커 선수는 라바돈을 아직 완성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메자이 스노우볼이 제대로 굴러가는 게 아닌가 싶었죠.
여기서 담원은 쇼메이커 선수의 라바돈이 나올 때까지 시간을 무조건 벌어줘야 하고 수닝은 반대로 지금 강한 타이밍에 거는 것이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후안펑 선수가 수은 장식띠를 섞으며 중무 타이밍이 늦춰진 것 역시 아쉽게 아마 느껴졌을 겁니다. 그래서 후안펑 선수의 중무를 기다리고 싶었던 것인지 쇼메이커 선수의 아이템 창을 살펴보지 못한 것인지 수닝은 쇼메이커 선수가 라바돈을 사올 타이밍을 내줘버렸습니다. 쇼메이커 선수 역시 상대가 모르게끔 귀환을 철저하게 숨기려 들었던 것이 한몫을 했죠. 이번 경기 수닝이 먼저 싸움을 시작할 유일한 근거이자 기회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또한 기존 수닝의 한타 포지션에 대해 설명을 드렸었죠. 양갈래로 나뉘며 상대를 쌈싸먹는 전략을 상당히 자주 사용한다고 말이죠. 여기서 아지르가 bottom bush에 숨어있으며 각을 보려 했던 것이 오히려 수닝에게 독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mid 선push를 잡을 사람이 이즈리얼밖에 없었고 오히려 수닝이 원하는 구도로 싸움을 열지 못한 원인 중 하나가 아닌가 싶은 거죠. 담원의 mid 일 차를 밀지 못했던 것 역시 수닝에게 상당히 뼈아픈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베릴 선수가 수닝의 한타 전략을 또 한번 파괴시킵니다. 아예 사이드로 도는 상대 한 명을 전담 마크하며 상대를 급하게 걸도록 만들었죠. 레오나가 어쩔 수 없이 상대에게 진입하며 교전이 시작됩니다. 베릴 선수의 견제 때문에 레오나의 플레이를 강제시켰고 이는 곧 오공이 오히려 진입을 더 해야 되는 상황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결국 급하게 진입하려던 오공을 쇼메이커 선수의 충격파로 살짝 지연시키면서 고스트 선수를 아슬아슬하게 살려냈죠. 이로써 한타의 구도가 또 한 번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위쪽에서 오공과 레오나에게 시간이 끌린 사이 장로는 수닝이 챙겼습니다. 담원은 결국 상대를 바론에서 부르기로 맘먹고 계속 상대와 오엑스 퀴즈를 하며 수닝이 실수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이 낚시에 소드아트 선수가 제대로 당했습니다. 레오나가 죽어있으니 근거도 충분하겠다. 담원은 다시 한번 바론을 시도하고 결국 획득합니다. 그리고는 다음 장로용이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 mid push를 하는 용도로 사용하며 유리한 시야를 잡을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오공이 내려오는 것이 와드로 보였고 한 번 더 베릴 선수가 사이드 쪽으로 빠지던 오공을 궁극기로 마크해버립니다. 덕분에 오공의 궁극기를 뺄 수 있었고 자신들에게 상당히 거슬리는 변수 한 가지를 제거해버렸죠. 보통 수닝은 오브젝트 싸움 전 bottom wave를 끝까지 어떻게든 밀어넣는 모습을 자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닝의 두 가지 습관인 한타 포지션과 오브젝트 전 bottom wave를 관리하는 전략이 이번 상황에서는 오히려 독이 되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닝이 mid wave를 클리어하고 시야를 천천히 걷어내며 올 수밖에 없던 상황을 알고는 담원이 장로 버스트를 해버리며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를 시청하며 수닝은 왜 이렇게 뚫리지 않는지 원망스러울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담원은 이 장로 턴을 이용해 top 타워 두 개와 억제기 그리고 bottom 이 차 타워를 하나 밀었고 결국 바론까지 다시 한번 이어집니다. 이때부터 담원은 바론을 치며 상대를 또다시 급하게 만들려 합니다. 이제 이 아이템 상황과 이 시간대면 바론을 녹이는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어쩔 수 없이 소프엔 선수가 페이스 체크를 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바론을 담원이 챙기며 그대로 넥서스까지 밀고 갑니다. 이번 일 세트는 오브젝트와 글로벌 골드 차이가 가장 의미 없었던 네 경기 중 가장 치열했었던 그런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혹시 결승전을 아직 못 보셨다면 지금 당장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고 하이라이트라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일 경기가 끝나고 쇼메이커 선수가 쉽지 않은데 라는 표정을 짓는 것 같았거든요. 그 정도로 만만치 않은 상대였고 더 긴장했을 것 같습니다.
결승전 관전 포인트가 참 많았는데요. 주목할 점 중에 하나는 수닝의 밴 픽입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듯 수닝의 밴 픽은 기존 월즈에서의 밴 픽과는 굉장히 동떨어져 있는 예측 불허로 가득 찬 밴 픽이라는 점인데요. 월즈에서 약 팔십 퍼센트로 밴 카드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오피 챔프라 평가를 받는 루시안을 풀어준다거나 메타와 전혀 다른 색깔을 가진 소프엠 선수의 렝가라는 깜짝 픽까지, 이 정도면 정글 밴을 하는 것이 무의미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죠. 전체적인 밴 픽 구도를 살펴보면 담원은 루시안이라는 카드가 살아 미드 루시안, mid 에이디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남은 성장형 정글러 이블린, 공격적인 칼챔을 선호하는 빈 선수를 상대로 top의 오른이라는 방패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반을 담당해줄 아펠, 쓰레쉬까지 픽을 하며 주어진 카드를 합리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이날 담원은 오른을 무려 세 번이나 사용하였는데 수닝이 주로 top 쪽에서 풀어나가려 하니 사고가 최대한 덜 일어나게끔 든든한 픽으로 틀어막으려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칼 대 칼 내가 더 잘해 이런 식으로 일기토 신청을 받아들였다가 삐끗하면 기세를 통째로 내줄 수 있기 때문이죠. 바꿔 말하면 굳이 top에서 진검승부 안 해도 나머지 선수들 간 차이를 더 크게 낼 수 있다는 합리적인 접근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다른 라인을 살펴보면 챔프 풀이 좀 좁은 편입니다. 엘피엘 프로부터 롤드컵까지 이즈, 진, 투챔이라 해도 과언이 없는 후안펑 선수의 진, 그리고 미드에서 무난한 에이피 메이지를 선호하는 엔젤 선수의 신드라, 팔 강부터 전승 카드이면서 팀의 이니시를 막기 위한 소드아트 선수의 레오나, 칼챔을 선호하는 빈 선수의 피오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소프엠 선수의 렝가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굉장히 불안정한 조합을 수닝이 뽑아간 건 맞지만 분명 자신들이 잘하는 픽들을 모두 가져갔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딱 하나 걸리는 건 이블린을 보고 렝가를 뽑았다는 것. 이블린 역시 승리 플랜이 단조로운 픽 중 하나인데 레드 사이드 후pick의 강점으로 그 플랜을 저지할 수 있다면 게임이 단숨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수닝의 invade 전략과 함께 시작됩니다. 수닝은 top 정글이 에이디인 상태에서 오른을 뚫기란 쉽지 않기 때문에 bottom에 더욱 힘을 실어주기 위해 위아래 반반 가르기 전략으로 레드 카정을 들어갑니다. 일 렙 구도에서 비교적 invade 싸움에 강한 수닝은 정글 동선을 선택할 수 있는 주도권이 있는 것이죠. 또한 혹시 모를 invade 교전에 대비해 미드 위쪽에서 대기하고 있던 빈 선수의 피오라가 카정 때문에 몸이 위쪽으로 쏠린 쇼메이커 선수의 루시안의 피를 깎는 유효타까지 만들어냅니다. 이후 렝가의 sitting을 받는 수닝의 bottom이 선 이 렙 주도권을 얻고 쓰레쉬의 플까지 뺍니다. 반면 상체 쪽에 힘이 실려있던 담원은 오른의 플이 빠지고 피오라의 갱도 실패하면서 초반 스타트를 굉장히 찝찝하게 시작합니다. 물론 초반에 찝찝하게 시작한 게임에 비해 전령과 갱킹을 통해 글로벌 골드 격차를 꾸준히 내는 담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수닝도 일방적인 손해를 보기보다는 계속해서 용 오브젝트를 쌓아 올렸고 교전에 자신 있는 수닝이기 때문에 두 번째 전령부터는 적극적으로 담원과의 교전을 시도했죠. 글로벌 골드가 앞서 있는 상대팀을 상대로 교전에서 이득을 보는 장면은 이번 월즈 수닝에게서 자주 볼 수 있는 장면 중 하나였죠. 게다가 이후 삼용까지 바로 연결됩니다. 담원은 글로벌 골드가 앞서지만 교전에서도 손해를 보고 사용에 대한 압박까지 느끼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섬세한 설계를 통해 일방적인 이득을 봐야 했고 사용턴에 미리 밝혀둔 시야를 통해 피오라의 견제에 성공하며 사용은 막게 됩니다. 게임은 계속 팽팽하게 이어지는 중 쇼메이커 선수의 실책은 피오라가 더욱 탄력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면서 담원의 마음이 더욱 급해지게 됩니다. 이후 오브젝트가 나오기 전 교전으로 계속 소소한 이득을 쌓아 올리지만 교전 이후 강타의 유무 차이로 사용을 아쉽게 내어줍니다.
게다가 연이어 담원 선수들이 잘리게 되면서 바론까지 내어주어 주도권이 수닝 쪽으로 크게 쏠려버리죠. 바론 턴을 활용하여 미드 억제기를 밀면서 이미 승리를 거의 굳힌 수닝은 마지막 한타에서 빈 선수가 pentakill을 달성하며 게임은 종료됩니다. 글로벌 골드도 담원이 앞섰고 소규모 교전에서도 담원이 계속 좋게 풀어나간 듯 했으나 사용과 바론까지 너무 허무하게 내어줬던 것이 다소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수닝도 속도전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은 경기였고 렝가라는 변칙적인 픽과 소포엔 선수의 플레이는 이후 너구리 선수의 인터뷰처럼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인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삼 경기입니다. 이번엔 담원이 이 경기 패배 이후 레드 사이드를 골랐습니다. 레드 사이드의 밴 픽은 항상 오피 카드를 하나 내주더라도 본인들이 비슷한 수준의 카드 두 개를 챙겨오는 것이 기본입니다. 따라서 담원은 처음부터 니달리를 줄 생각을 한 밴 픽을 시작합니다. 대신 니달리의 파트너인 레넥톤과 카밀을 잘라 니달리의 위력을 감소시켜 놓죠. 니달리의 에이디 파트너 두 개를 자르면 할 카드가 없잖아 라고 물어보는 식입니다. 거기에 대한 수닝의 대답은 빈 선수의 잭스였습니다. 예전부터 쭉 잘 쓰던 카드이고 빈 선수가 워낙 자신 있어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두 번째 ban phase로 내려가기 전에 과감하게 선pick을 하죠. 그에 대한 카운터 픽으로 담원은 케넨을 선택합니다. 사실 삼 경기는 케넨을 수닝 쪽에서 견제하지 않은 게 매우 큰 실책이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는 사 경기 리뷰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양팀의 조합을 살펴보면 수닝은 라인전을 버티다가 어느 정도 성장 후 사이드 주도권을 바탕으로 담원의 뒷포지션에서 진입한 뒤 딜러 암살을 노려야 합니다. 반면 담원은 라인전 주도권을 바탕으로 빠르게 오브젝트를 챙기고 굴려나가면서 dragon stack 압박을 가한 후 오브젝트 한타를 유도해 들어온 잭스, 아칼리를 받아쳐야 하죠. 종합해보면 수닝은 한타보는 잭스를 성장시켜 사이드를 흔들어야 하고 반대로 담원은 한타 구도만 나오더라도 기분이 좋은 상황입니다. 수닝의 조합이 초반 라인전부터 밀리는 조합인데 담원이 들어오는 상대를 받아치는 것도 용이하니 벌써부터 난이도가 높은 것이 느껴지시죠. 경기 삼 분부터 사고가 터집니다. 빈 선수의 잭스가 적극적인 딜교환으로 라인전을 풀어나가려다 플까지 빼면서 퍼블을 내주게 된 것이죠. 케넨의 라인 유지력이 좋지 않은 편이니 부패 물약의 유지력 싸움으로 끌고 나가려는 시도였는데 니달리는 bottom 동선이었던 반면 그레이브즈는 top 동선이었던 것을 잠시 망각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허무하게 킬을 내주죠. 더군다나 그레이브즈가 bottom 쪽 풀캠을 돌았기 때문에 니달리가 카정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절대 죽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죠. 이번엔 다시 양정글이 스타팅 위치의 정글을 돌고 위아래 캠프를 갈라먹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아군 그레이브즈는 칼날부리 카정을 들어가는 상황이고 라인은 당겨지니 너구리 선수는 무리하지 않고 뒤에서 갱을 흘려냅니다. 너구리 선수가 한타를 흘려놓았고 그브가 아랫동선이니 자연스럽게 용까지 가져가게 됩니다. 수닝 입장에선 top 구도를 뒤집을 만한 갱킹도 일방적인 정글 캠프 이득도 챙기지 못하였으니 게임 육 분 만에 크게 말렸다 이렇게 생각을 할 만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설상가상으로 너구리 선수가 갱킹을 한 번 더 흘려내면서 니달리는 완벽하게 그브에게 밀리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이날 삼 경기는 너구리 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선수가 게임의 승패에 이렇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경우는 흔치 않죠. 수닝의 삼 인 다이브를 받아치는 장면입니다. 담원이 얼마나 상대 노림수를 잘 읽는지 알 수 있는데 먼저 그레이브즈가 bottom을 압박하러 내려간 상황에서 알리스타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바로 브라움이 귀환을 합니다.
예상된 플레이였기 때문에 베릴 선수의 매우 빠른 귀환, 너구리 선수의 알리스타 더블유큐 플래시 회피까지 환상적인 플레이가 겹쳐지며 역으로 킬을 따내는데 성공합니다. 사실상 여기서 수닝은 게임을 뒤집을 만한 힘을 완전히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닝이 바론 근처에서 니달리가 죽었음에도 케넨이 봉풀주 탈진인 것을 캐치해 사 대사 한타를 과감하게 열어 마무리 후 바론을 가져가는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수닝은 드디어 본인들 픽의 강점인 사이드 푸시를 할 여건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담원은 이에 대한 반격으로 이번에는 너구리 선수의 차례라는 듯 뒤텔을 활용해 이즈리얼을 잘라내는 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되면 수닝은 다시 날개를 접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여기서 다시 케넨이 아칼리를 막으러 top으로 귀환하는 사이를 노려 아칼리가 뒤텔로 캐니언 선수를 잡아냅니다. 서로 적 뒤쪽에 텔레포트를 타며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습이 마치 이것이 롤드컵 결승의 턴 싸움이다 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이후에도 수닝이 장로를 가져가지만 너구리 선수의 케넨이 앞으로 달려들어 이즈와 아칼리를 잡아내 킬 교환에서 이득을 취하는 등 접전이 계속됩니다. 이러한 접전의 종지부를 찍은 분기점 역시 너구리 선수의 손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즈리얼이 귀환한 타이밍에 앞으로 나온 알리스타를 캐치해 잘라낸 후 이어지는 사 대오 바론 한타 속에서 케넨을 마크할 알리스타의 부재가 너무나 크게 느껴지게 되고 결국 잭스와 아칼리가 담원의 딜러를 마무리하지 못한 채 역으로 폭사하며 담원이 승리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수닝이 바론을 먹어 사이드 운영 픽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음에도 중간중간 하나씩 잘리면서 그 장점을 제대로 살리지 못한 점이 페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수닝의 저돌성이 흔들리지 않고 빈틈을 노린 노련함이 담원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보이며 라인전, 한타, 운영 모든 측면에서 빛이 난 너구리 선수의 하드 캐리가 돋보인 경기였다 생각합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수닝이 밴 픽에서부터 굉장히 힘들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빈 선수는 칼챔을 정말 선호합니다. 하지만 그 칼챔이 룰루와 케넨을 상대로 주도권을 잡을 수 없고 이 경기처럼 다른 라인의 주도권이 없다면 편하게 성장하기 어려운 부류이기도 합니다. 정글이 top을 봐줄 수가 없으니까요. 오리아나는 신드라를 상대할 만한 매치업이고 bottom에서 아펠리오스 역시 케이틀린을 압박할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자생하면서 다른 라인을 신경 써줄 수 있는 갱플랭크가 빈 선수의 챔피언 풀에서 쓸만한 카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롤드컵에서의 아펠리오스는 좋은 픽은 아니었습니다. 세나와 성장 곡선이 비슷하기 때문에 세나를 상대하기 위해서 자주 사용되었던 픽일 뿐이죠. 케이틀린을 상대하기 위해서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는 라인전을 극복할 수 없는 매치업입니다. 실제로 처음 킬을 내주었을 때도 씨에스 격차가 엄청났었고 레오나가 이를 참지 못해 싸움을 걸었다가 역으로 킬을 내준 장면이 나왔었죠. 종합적으로 모든 밴 픽을 요약하자면 모든 라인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팀에 킨드레드가 들어간 반면 모든 라인이 주도권이 없는 팀에 그레이브즈가 들어가며 둘 간의 성장 차이가 급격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 성사됩니다. 명백한 밴 픽 패배가 아닌가 싶네요. 주도권이 없다는 뜻은 합류 속도가 그만큼 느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위쪽 정글에서 신드라가 바위게 싸움을 유도할 때 오리아나는 박힌 라인을 받아먹고 있었으며 이는 담원이 교전을 승리로 가져가는 주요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조명되고 있는 bottom의 안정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번 롤드컵에서 베릴 선수는 정말 수닝의 카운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엄청난 모습이었습니다. 앞선 경기에서 상대가 싸먹으려는 구도를 한 점 돌파로 뚫어내는 장면, 그 장면이 bottom dive에서도 포착되며 수닝의 사 인 다이브를 정말 안정적으로 받아내었고 그동안 캐니언 선수는 top과 미드에서 스노우볼을 더 굴려나갈 수 있었습니다.
초중반 미드 주도권을 이용한 삼용과 사용을 무난히 챙겨냈으며 그 이후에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압도적인 성장 차이로 완벽한 승리를 이끌어냈죠. 이번 시즌 특히 서머 기간에 들어가면서 담원은 모든 라인에 구멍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탄탄해졌습니다. 다시 한번 담원 게이밍의 우승을 축하드리며 엘씨케이의 위엄을 되찾아온 것에 감사드립니다.